결국은 생활습관으로 개선하긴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자궁근종은 다들 잘 아시다시피 자궁에 생기는 양성 종양이죠. 한마디로 비정상적인 근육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궁의 근육층은 원래 이제 정상 근육이죠. 우리 평활근이라고 하는데 그 안에 아주 딱딱하고 공과 같은 비정상적인 근육 덩어리가 생기는 게 바로 자궁근종입니다. 이런 근종은 보통 이제 암일 가능성은 굉장히 낮고요. 대부분 이제 양성 종양이죠. 근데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생리통, 생리 과다, 아니면은 덩어리가 주위 장기를 눌러서 생기는 빈뇨라든지 뭐 요통, 골반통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거죠. 그리고 자궁 내막 근처에 위치할 경우에는 착상이라든지 정자의 움직임 같은 것들을 이제 저해하기 때문에 난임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하거나 임신이 잘 안 될 때는 이제 치료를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이제 양성 종양을 보통은 이제 수술을 많이 과거에는 했었는데 수술을 안 하고 하는 치료들을 이제 많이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왜냐? 환자들도 이런 양성 종양을 갖고 수술을 하는 것이 좀 비교적 부담스럽고, 의사들도 이제 보니까 이 혹은 꼭 물리적으로 제거를 안 하더라도 크기를 줄이거나 살아있던 것을 안 살아있게 만들면 증상들이 호전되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 삼십 년 전부터 어떤 수술을 안 할 수 있는 방법, 즉 비수술적인 방법들을 이제 연구를 하게 됐죠. 그리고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는 어떤 약을 써서 근종을 효과적으로 줄이거나 지속적으로 안 커지게 만드는 것은 아직은 발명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수술 아니면 비수술적인 치료를 이제 많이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럼 이 혹을 이제 우리가 개복, 어떤 수술적으로 제거하지 않으려면 어떻게든 이걸 괴사를 시켜야 되는 건데, 그 방법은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근종을 공급하는 혈관을 막아서 그 근종을 굶겨 죽이는 거죠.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도록 해서 결국 다 혼자 알아서 시들시들 죽게 만드는 그런 것들을 이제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바로 대표적인 치료가 자궁동맥 색전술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혹을 이제 열로 죽여서 줄어들게 하는 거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고기 덩어리를 삶아버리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약간 어폐가 있지만 빨갛게 생고기가 약간 익은 고기처럼 되는 거죠. 근데 생고기도 사실 죽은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살아있는 우리 근종을 안 살아있게 이제 만드는 거죠. 열로 이제 괴사를 시켜서. 근데 이런 그 열 치료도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고주파 용해술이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고강도 초음파 집속술, 하이푸 치료라는 게 있습니다. 고주파 용해술은 열이 발생하는 가는 바늘을 근종에 딱 찌르는 거예요. 그래서 찔러서 거기서 끄트머리에서 열이 발생하게 해서 그 근종을 이렇게 이렇게 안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괴사시키는 그런 치료가 되겠고요.
하이푸 치료는 훨씬 이제 조금 더 비침습적인 치료입니다. 뭐 바늘을 꽂는 것도 없이 몸 밖에서 열을 쏴서 마치 돋보기로 종이를 태우는 것처럼 열을 쏴서 한 점에 모이게 하면 그 초점이 매우 뜨거워져서 그때 발생하는 그 열을 갖고 근종을 한 점 한 점 한 점 죽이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사실은 모든 비침습적인 비수술 중에서도 가장 비침습적이죠. 왜냐? 자궁동맥 색전술은 적어도 혈관을 통해서 바늘 넣어야 되니까 주사를 놔야 되고요. 고주파 용해술도 근종에다가 바늘을 하나 꽂아야 되거든요. 근데 하이푸 치료는 그런 바늘을 꽂는 그런 작업조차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몸 밖에서 에너지를 쏴가지고 혹을 괴사시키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 이 혹을 이제 괴사를 시키면 그 안에 있는 수분이 빠지면서 혹은 이제 크게 줄어들게 되고요. 그걸로 인해서 생겼던 통증, 하열, 덩어리감, 난임 이런 것들이 이제 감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게 이제 난소에서 나오는 여성 호르몬이 근종을 발생시키고 키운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자연 치료는 결국 폐경이 되는 것입니다. 폐경이 되면 더 이상 이제 몸에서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는 상태가 되는 걸 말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임기 여성, 한마디로 우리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여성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근종은 점점 커지지 그대로 있거나 작아질 가능성 매우 드뭅니다. 그래서 일단은 생활습관, 식습관 물론 노력은 해야 되겠지만 사실 근종은 너무나 흔한 질환이고 다발성 근종 같은 경우는 유전적인 요인들이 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생활습관을, 식습관을 개선해서 근종을 치료하기는 상당히 좀 어렵고, 물론 이제 짧은 기간 좀 우리가 스트레스가 많았다든지 식습관이 안 좋았다라고 한다든지 근종을 키울 만한 어떤 여성 호르몬이 포함된 건강보조식품을 많이 드셨다고 하면 그걸 끊어보고 어느 정도 기간 한번 확인은 할 수가 있겠지만, 그 정도 해서 이제 만약 차도나 어떤 개선이 없다면 그 다음 우리 치료 방법을 한번 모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흔하고 정말 여성 두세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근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종이 한두 개 있는 분은 너무나 흔한데 정말 뭐 다섯 개, 열 개 이상의 다발성 근종 환자들은 그거는 대부분은 어머니나 할머니로부터 이렇게 내려받은, 즉 유전적인 요인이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흔하고 또 유전적인 요인들도 크기 때문에 결국은 생활습관으로 개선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정기적으로 검사를 해서 나한테 이제 혹이 있는지, 혹이 있다면 혹시 커지지 않는지 그런 걸 확인해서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약간의 언어적인 차이였는데, 폐경이라는 게 사실 오늘부터 딱 폐경 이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보통 난소 기능이 점점 점점 약해져서 생리도 뜨문뜨문 하다가 멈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불규칙해지고 양도 적어지는 그 시점부터 완전히 생리가 끝날 때까지 그 기간을 보통 폐경기라고 합니다.
폐경기, 폐경 이행기라고 해요. 그래서 전에 이제 우리 어떤 가이드라인은 폐경 전 여성한테 우리 할 수가 있다고 했기 때문에 폐경 이행기 여성들은 약간 이제 해석하기에 차이가 있었어요. 어, 왜냐하면 딱 정의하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그 기간을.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확실하게 좀 규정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폐경 이행기 여성들도 자궁근종 때문에 아니면 자궁선근증 때문에 비수술적인 치료, 하이푸 치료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논란을 좀 이렇게 좀 정리하는 그런 이제 규정이 최근에 이제 일어났습니다.